저희한테 의견을 많이 주시면 저희가 그 정책 수립하는데 잘 참고하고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발표는 기본 계획의 수립 개요, 수립 방향, 그리고 정책 환경 분석과 시사점, 그리고 비전 및 정책 목표, 마지막으로 추진 과제 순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국가의 재외동포 정책 기본 방향을 제시하는 기본 계획은 재외동포 기본법 제7조에 따른 법정 계획입니다. 내년 2024년부터 2028년까지 5개년의 종합계획으로 11개의 재외동포 정책위원회 위원부처와 기타 8개의 재외동포 정책 유관부처가 계획을 함께 수립했습니다. 기본계획이 내년 1월 개최되는 재외동포 정책위원회 의결을 통해서 확정되고 나면 기본계획에 따라서 그 각 관계부처는 연도별 시행계획을 수립하게 됩니다. 종합적이고 체계적인 그 범정부 동포정책을 마련하는 것이 기본계획의 기본 수립 방향입니다. 지난 5월 재외동포 기본법이 제정되고 지난 6월 재외동포청이 신설되면서 정부의 재외동포 정책도 이에 맞게 변화하였습니다. 과거에 일방적인 시혜성 정책을 추진했었다면 이제는 호혜적인 동반성장을 추구하는 그 동포 정책으로 변모했습니다. 또 기존의 동포 정책 수립은 외교부, 그리고 사업 이행은 재외동포 재단으로 이원화되었던 것이 이제는 재외동포청으로 일원화되어 보다 총괄적으로 정책을 수립하고 시행하게 되었습니다. 또 국내 체류 동포는 외국인 신분자의 규제적 차원에서 접근했던 어떤 한계가 있었지만 이제는 국내 체류 동포가 재외동포 기본법에 따른 포괄적인 정책 대상으로 포함되었습니다. 또 부처별로 산재되어 있던 동포 민원 서비스에 대해서는 원스톱 민원 서비스를 제공해서 동포들의 편의를 제고하고 있습니다. 재외동포 정책 기본 계획은 큰 틀에서 재외동포 사회와 대한민국의 공동 발전을 위하고 국정과제에 따라 재외동포 지원 정책을 강화하고 확대하는 방향으로 수립되었습니다. 그럼 이제 정책 환경과 시사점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글로벌 중추국가 실현을 위한 동포정책 수립에 대한 요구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미중 갈등, 경제협력, 기후위기 이런 어떤 글로벌 공통과제의 대응을 주도하고 국가 간 협력하는 과정에서 전 세계 700만 재외동포는 국가적 자산이자 경쟁력입니다. 또 국가가 동포사회를 적극 지원하는 동시에 거주국에서 영향력을 갖게 된 동포사회가 모국을 지원하는 어떤 상생 발전의 패러다임으로의 전환이 필요합니다. 또 두 번째, 재외동포 현안에 대한 보다 종합적이고 포괄적인 접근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재외동포 사회의 구성과 특성이 다양해지고 새로운 이슈들이 부상하는 상황에서 광범위한 정책 수요에 보다 능동적이고 선제적인 대응이 필요합니다.
그 미중 대립과 공급망 불안, 우크라이나 전쟁 이런 어떤 다중 위기와 또 거주국별로 서로 다른 재외동포 사회의 요구에 대해서 맞춤 대응이 필요합니다. 재외동포 기본법 제정과 재외동포청 신설과 같이 어떤 법적, 제도적 기반이 마련된 것은 체계적 재외동포 정책 추진에 보다 유리한 환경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동포 정책에 대한 동포 사회와 국민의 지지는 정책 추진 동력을 확보하는 기반이 됩니다. 재외동포에 대한 인식을 제고하고 공감대를 확보하는 것이 저희의 주요한 정책 과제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마련되는 제1차 재외동포 정책 기본계획은 전 세계 재외동포의 든든한 울타리를 그 비전으로 하고 있고요. 재외동포와 대한민국의 공동 발전을 통해서 글로벌 중추국가 실현과 인류 공동 번영에 기여한다는 것을 그 미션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재외동포 정책 강화 체계 확립, 재외동포 정체성 함양, 국격에 걸맞은 동포 보호 지원, 한인 네트워크 구축, 글로벌 중추국가를 실현하는 동포 정책을 총 5개의 정책 목표로 정하고 이에 따라서 14가지 중점 과제를 마련했습니다. 각 정책 목표별 추진 과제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정책 목표인 재외동포 정책 강화 체계를 확립하기 위해서 재외동포 관련 법령을 정비하고 신규 법령을 제정해서 동포 정책의 수요를 반영하고 또 법적 사각지대를 줄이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특히 재외동포 기본법에 재외동포 민원 서비스의 근거를 규정하고 재외동포청 산하 공공기관인 재외동포 협력센터의 역할을 보다 명확히 하는 개정 수요를 반영할 것입니다. 또 재외동포와 관련한 제반 지침과 업무 매뉴얼을 정비하고 재외동포청 정책자문위원회를 구성하여 재외동포 정책을 강화하는 데 있어 전문가들의 의견을 반영할 것입니다. 정부는 5개년의 기본계획이 마련되면 이를 착실히 이행하고 이에 따른 연도별 시행계획을 수립하고 시행하여 재외동포 정책 추진의 실효성을 높여나갈 것입니다. 재외동포 정책위원회와 실무위원회를 통한 정책협의를 강화하고 재외동포 분과위원회를 보다 활성화해서 분야별 실질 현안 논의를 강화할 것입니다. 또 종합적인 정책 연구를 정책 수립에 반영하고 권역별 동포사회 실정에 특화된 맞춤형 재외동포 정책 수립을 위해 실태조사를 체계화할 것입니다. 동포간담회를 통해 정책 수요자인 동포사회 현장의 목소리를 청취하고 국내외 전문가들의 의견을 수렴하여 정책에 반영할 것입니다.
두 번째 정책 목표는 재외동포 정체성 함양입니다. 한글학교 운영비를 대폭 증액하여 한글학교 교사들의 사기를 진작하고 수업 컨설팅과 온라인 학위 과정을 제공하여 한글학교 교사들의 역량을 강화할 것입니다. 또 재외동포 교육지원 온라인 플랫폼인 스터디코리아 내 학습 콘텐츠를 보다 다양화할 것입니다. 한국 학교는 디지털 수업이 가능하도록 교육 환경을 조성하고 저소득 자녀 학비와 수업 수강료 지원도 확대할 것입니다. 또 한국교육원을 통해서 한국어와 평생교육을 지원하고 유학생 취업 멘토링을 보다 확대할 것입니다. 다음으로 차세대 동포들의 정체성을 고취하고 네트워크를 구축할 수 있도록 차세대 동포 모국 초청 연수 규모를 현행 2,300명 수준에서 향후 5년간 9,000명까지 확대할 것입니다. 재외동포 초청 장학사업은 사후관리를 강화하여 우수한 동포 인재를 활용하고 대학 등록금 면제 범위를 확대하는 등 수혜자 중심으로 사업을 내실화할 것입니다. 또 차세대 동포위원회를 구성해서 전문성과 경험을 갖춘 차세대 인재들에게 국정 참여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 한국의 발전상을 재외동포 거주국 교과서에 수록하는 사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차세대 동포들이 거주국의 교과서를 통해서 한국의 발전상을 배우게 되면 정체성이 확립되고 또 자긍심이 높아질 뿐만 아니라 한국의 좋아진 이미지를 통해서 거주국 주류사회 진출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재외동포 사회와 힘을 합쳐 발전상을 전파하기 위한 다양한 협력을 할 것입니다. 다음으로 한민족 네트워크 거점인 재외동포 교육문화센터를 2025년 완공을 목표로 건설하고 있습니다. 교육문화센터는 재외동포 간 그리고 재외동포와 내국인 간 교류 화합의 장소이자 우리 해외 이주사를 기념하는 상징물로 기념관, 박물관, 아카이브 등 복합적 기능을 수행할 것입니다. 세 번째 정책 목표는 국격에 걸맞게 재외동포에 대한 보호와 지원을 강화하는 것입니다. 재외동포들의 거주국 내 지위 향상을 위해서 재외동포 사회의 주요 민원사항인 선천적 복수국적 문제에 대해 대응 방안을 적극 모색할 것입니다. 또 관계기관 합동으로 국적제도에 대한 홍보와 설명을 통해서 선의의 피해자가 발생하지 않도록 하고 제도의 보다 유연한 적용 방안도 검토할 것입니다. 재외동포의 생활 편의를 위해서 지금까지 135개 국가 또는 지역과 운전면허 상호인정 협정을 체결했는데 앞으로는 이를 좀 더 확대할 계획입니다. 또 해외 입양인의 국적 부여를 위한 미국의 입양인 시민권법이 입법될 수 있도록 측면 지원하고 국외 입양 아동의 권익 보호를 위해서 상담과 방문 등 사후 서비스를 보다 체계화할 것입니다.
또 취약동포를 보듬기 위한 정책을 시행할 것입니다. 해외에서 자연재해나 전쟁, 내란 같은 위난이 발생했을 때 피해를 입은 동포들에게 구호품을 제공하는 등 실질적인 지원을 할 것입니다. 또 사할린 동포법에 따라 영주귀국하는 사할린 동포의 동반가족 범위를 종전 직계비속 1명과 그 배우자로 한정했던 것에서 자녀 전체와 그들의 배우자로 확대할 것입니다. 지원 사각지대에 있는 무국적 동포들에 대해서는 처우 개선을 위한 방안을 강구할 것입니다. 원폭 피해 동포, 파독 근로자, 고려인 동포 등과 같이 소외 동포에 대한 초청 사업과 모국 초청 기념 사업을 통해서 국가가 재외동포들의 곁에 있다는 것을 체감하도록 할 것입니다. 또 러시아 CIS 지역에 거주하는 고려인 동포 지원과 관련해서는 정책과 제도를 정비해서 보다 실효적인 지원이 이루어지도록 하겠습니다. 또 귀환한 다문화 가족 자녀에 대한 지원도 확대할 것입니다. 한국 남성과 이혼하고 친정국가로 돌아간 베트남 여성의 자녀들은 현지에서 법적 신분이 불안하고 의료보험이나 정규 교육 혜택을 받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들 자녀들의 기본권 보장을 위한 돌봄 사업과 법률 상담, 한글 교육 등을 통해서 이들 자녀들이 양국의 가교 역할을 하는 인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할 것입니다. 또 국내 동포 지원을 위해서 현행 출입국 체류 제도 전반에 대한 상시 안내와 설명을 강화해서 관련 제도를 정확하게 인지하지 못해 피해를 보는 사례를 방지하고 동포들의 여론 수렴을 통해서 제도 발전 방향을 마련할 것입니다. 또 한국으로 귀환하는 고령 동포를 위한 토탈 케어 시스템을 구축할 예정입니다. 거주국에서 사전 준비부터 또 국내 귀국 후 정착 지원까지 여러 가지 필요한 실수요 조사를 진행하고 정책적 차원의 지원 방향을 모색할 것입니다. 또 재외동포 비자 소지자들에 대해서 취업을 알선하고 구직자들의 심리 안정과 경력 설계 강화 프로그램을 신설할 예정입니다. 또 재외동포에 대한 국내 인식 개선이 중요한 만큼 우리 교과서에 재외동포 관련 내용을 수록하는 사업을 추진할 것입니다. 편리한 동포 생활을 위해서 재외동포들에게 내국민 수준의 편리한 민원행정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불편한 현지 민원 절차를 제도적으로 신속히 개선하는 찾아가는 서비스를 운영하고 국내 정착을 원하는 재외동포에게 또 현지 전문가와 함께 맞춤형 상담을 제공할 것입니다. 또 현재 재외동포 365 민원 콜센터에서 24시간 5개 국어로 전화 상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콜센터 상담 방식을 보다 데이터 통화, 채팅 상담 등으로 다양화해서 이용자들의 부담을 완화할 것입니다. 또 디지털 민원 서비스 제공을 확대할 것입니다. 재외동포 인증센터를 구축해서 간편한 비대면 신원 확인 방법을 제공할 것입니다. 또 현재는 국내 민원과 각종 서비스를 이용하기 위해서 본인 확인 수단이 필요한데요. 국내 휴대전화와 신용카드를 가지고 있지 않아도 간편 인증서를 발급받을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또 마지막으로 재외국민 등록제도는 현행 90일 등록기간 경과 후에도 재외국민 등록이 가능하도록 하고 국적상실자에 대해서도 재외국민 등본 발급을 허용할 것입니다. 네 번째 정책 목표인 한인 네트워크 구축을 위해서 재외동포 사회와 대한민국의 교류를 활성화하고 협력을 내실화할 것입니다. 세계 한인회장 대회와 같은 기존 사업들이 실질적 성과를 달성할 수 있도록 정비하고 동포들의 수요를 고려하고 동포들에게 실질적 혜택이 돌아가는 양질의 신규 사업을 발굴할 것입니다. 또 차세대 동포 역량 강화와 주류 사회 진출 지원을 위해서 지역별 핵심 차세대 단체를 발굴하여 육성할 것입니다. 또 우수한 차세대 동포는 국가 인재 데이터베이스에 등록해서 정부의 주요 인선과 정책 자문에 활용할 것입니다. 기존 세계 한상대회에서 올해 개편된 세계 한인 비즈니스 대회는 국내외 순환 개최를 통해서 기업 간 교류와 판로 개척에 도움이 되도록 할 것입니다. 참여 기업의 수를 확대하고 참가 기업의 업종을 다양화해서 기업 투자, 유치와 해외 진출 촉진과 같은 실질적 성과 창출에 기여하도록 내실화할 것입니다. 사무국을 설치하여 비즈니스 프로그램을 상시 운영하여 성과를 낼 것입니다. 또 동포사회를 이끌어갈 유망 차세대 경제인 육성을 지원하고 예비 창업자를 대상으로 창업무역스쿨과 모국 방문 교육을 제공할 것입니다. 또 국내 청년의 동포기업 채용을 지원하기 위해서 모범이 되는 재외동포 기업을 발굴하고 기업에 대한 검증도 강화할 것입니다. 해외 진출을 희망하는 중소기업 스타트업의 해외 진출 전략을 수립하고 해외에 지사를 설치할 여력이 부족한 이들 기업에 대해서는 현지 지사 역할을 대행할 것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정책 목표는 글로벌 중추국가 실현에 기여하는 동포 정책입니다. 대한민국과 동포사회가 쌍방향적 협력을 통해서 공동 발전을 달성하는 것은 물론 전 지구적 문제와 위기를 함께 해결하는 방식의 협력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경제, 교육, 문화 같은 분야별 전문성을 가진 재외 동포를 자문단으로 구성하고 주요 정책과 수립 과정에서 이들 자문단과 협력할 것입니다. 또 동포단체에서 추진하는 공공외교 활동을 적극 지원하고 우수 공공외교 사례를 확산하여 동기를 부여할 것입니다. 또 동포사회와 전략적 연대를 강화해서 국익에 부합하는 국가적 주요 시책과 사업이 동포 거주국에서 성과를 내도록 협력할 것입니다. 미 연방의회의 일본군 위안부 사죄 결의안 채택이나 버지니아주의 동해 병기법안 통과, 또 아르헨티나의 11월 22일 김치의 날 법정 기념일 제정 등과 같이 우리 동포사회의 노력이 결실을 이룬 사례를 지속적으로 축적해 나갈 것입니다.
재외동포는 모국과 거주국을 연결하는 가교이자 세계 시민이기도 합니다. 특히 차세대 재외동포는 유엔의 2030 지속가능한 발전 의제를 함께 실행하는 주체이기도 합니다. 지구 공동의 문제에 대한 인식과 보편적 해결에 대한 세계 시민교육을 도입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재외동포와 협력하여 한반도 평화통일에 대한 우호적인 국제 환경을 조성할 것입니다. 동포사회의 한반도 통일 역량을 강화하고 맞춤형 통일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여 재외동포 통일교육 지원 체계를 구축할 것입니다. 또 차세대 동포 인재들의 능력과 에너지를 통일의 동력으로 결집하기 위해서 동포대학생 통일 캠프를 운영하고 전문가가 참여하는 국제 학술 회의와 포럼을 통해서 통일 공감대를 확산할 것입니다. 또 민주평통 해외 자문위원들의 통일에 관한 민간대사로 활동하는 것을 우리가 지원하면서 우리 통일 문제에 대한 입장을 현지 주류사회에 적극 홍보하는 활동도 지원할 것입니다. 이상으로 제가 준비한 기본 계획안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지금부터 이제 공개 토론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세션은 제 국내외 재외동포 정책과 정체성 함양입니다. 이 세션에 들어가.